카메라 출동 서성원이 간다. 오늘은 구미에 있는 형곡초등학교로 왔는데요. 아, 우리 아시아 하대대회에서 뭐 이 위를 했네요. 우리 안보현 선수도 우리 형곡초등학교 육 학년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장맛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요. 자, 우리 형곡초등학교 어린 선수들 어떻게 훈련하는지 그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.
형고! 형고 화이팅!
여기가 훈련장인가요?
네, 저희 여기 태권도부 훈련 장소입니다.
아, 상당히 넓고 쾌적해 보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교실 두 칸을 사용해서 경기장 같은 두 코트 정도를 깔고 훈련하고 있습니다. 우리 저희 친구들이 이제 여기서 발차기도 차보고 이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. 네, 되는 거 같이 보이지만 애들이, 우리 친구들이 발을 많이 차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아, 훈련 열심히 한 흔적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공기충전기라고 앞뒤와 앞과 뒤에 있는 두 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
예, 이곳은 어떤 공간이에요?
여기는 저희 여자친구들 샤워장이랑 탈의실 겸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
현재 우리 선수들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요?
남자 여덟 명, 여학생 두 명 있습니다. 체력 훈련을 많이 하는 편이고, 그리고 스파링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 훈련은 주로 저희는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 아이들의 체력 소모를 덜 주기 위해서 오전 시간에 좀 시간 조절을 한 다음 이제 우리가 친구들이 즐거워하는 레크레이션 수업을 합니다. 동계훈련은 팀을 찾아가서 체력 훈련과 스파링 훈련을 같이 훈련합니다. 이 형곡초 태권도부는 친형, 친자매처럼 사이좋게 지내면서 운동을 하고 있어서 태권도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를 전학으로 받고 있습니다. 메달도 중요하지만 우리 형곡초 태권도부가 즐겁게 행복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싶습니다. 편하게 편하게 두 발 같이 들고서 가야지. 두 발, 두 발을 들어서 나가야지. 스텝이 되지. 야, 기억.
어휴, 잘 찬다. 지쳤구나, 우리 막내. 일어나야지.
하나, 둘, 하나, 둘, 가자, 고! 하나, 둘, 더 하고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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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, 열, 바로, 하나, 허리, 허리. 자, 지금부터 우리 가장 안 되는 거, 막는 거, 막기 연습합니다. 알았죠? 예. 서로 차면서 발 동시에 같이 차면서 아래 맞고 얼굴 맞기 연습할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예. 알겠습니까? 예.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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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지. 자, 봐봐! 봐봐! 위로 올리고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앞으로 가! 어, 치고 와야지, 치고. 하나, 그리고 빵! 그렇지. 내가 안 되면 돌아가서 돌아가라 했잖아. 돌아가는데, 마음에 들어. 체중도 고개도 시선도 안 보고. 시선을 받아줘야 되는데, 시선 안 보잖아. 이 고개가 우선 돌아가야 된다. 알겠어요? 예. 하나, 하나, 허리, 허리 더 풀어. 하나, 발 바꿔서.
저 뛰다가 뒷발 잘 차는 것 같습니다. 뒤후비기 하고 싶습니다.
아, 뒤후르기? 어, 뒤후르기로 득점 내고 싶어요?
예.
네. 또 배우고 싶은 기술 있습니까?
어, 회전발차기 배우고 싶습니다. 박태진 선수처럼 발차기 잘 차고 많은 대회를 나가고 싶습니다.
누나 선수가 이름이 안보현인데 누나 경기 뛰는 거 보고 부러워서 같이 들어갔어요.
잘하는 기술이 뭐예요?
돌려차기랑 찍기랑 뒤차기요.
아, 뒤차기 아까 훈련하는 거 봤는데 뒤차기로 점수 냈어요?
네.
네. 앞으로 꿈이 뭐예요?
국가대표 코치요.
어, 왜 국가대표 코치예요? 선수가 아니라.
잘하는 선수들을 잘 키워서 더 잘하게 만들려고요.
앞으로 어떤 훈련하는 겁니까?
겨루기 대회를 준비하면서 전자오버볼 시스템을 활용해서 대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지고 지고 있으니까 너 침착하게 침착하게.
팔 초.
일곱, 여덟, 아홉, 열.